至赤是日。
요즘에 다른 멤버들도 조금 욕심이 많아져가지고
칠십만 원을 얻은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은데.
전 진짜 착한 아이입니다.
클라이밍을 한번 배우고 싶습니다.
지금 키우고 있잖아요.
여기요?
악역을 한번 맡아보고 싶습니다.
평소에도 악역이긴 해.
뭔가 이거 윤희 형 같은데? 라고 할 것 같아요.
식당에서도 제가 환불해줄 수도 있잖아요.
괜찮아요.
진영입니다. 이유는 없습니다. 무조건 진영입니다. 진영밖에 안 됩니다.
I love myself.
I'm lost my way 하고 이제
물어보면 할 수 있어요.
귀신이랑
귀신이랑 숨바꼭질하고.
그것도 약, 그것도 두 시간이면 지쳐.
살짝 기분이 오묘하네요.
아니, 좋은 거죠, 사실.
아, 좋은 거. 아.
윤희 형이요. <laughs> 윤희 형이.
둘, 셋.
今天你入坑了吗？大家好，我们是 NOWZ。